안녕하세요. 부자경매 김인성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보다 저렴한 다가구주택을 가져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바로 이 물건입니다. 네, 콘크리트 옹벽 구조의 평슬라브 삼 층 다가구주택입니다. 이제 옹벽 구조라는 건 이제 터미널 공법이라고 해서 상당히 견고하죠, 건물이. 네, 벽을 옹벽으로 치기 때문에. 아, 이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십사 년 정도 된 건물이다. 콘크리트 건물은 양생이 백 년을 양생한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죠. 아, 건물은 관리하기 나름이죠. 자, 사건 번호를 보면 이천이십일 타경 육칠사칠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일 수원법원이고요. 소재지는 경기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 사오육 다시 이십육. 물건의 종류는 다가구주택이고 매각 대상은 토지 및 건물이고요. 토지 면적은 이백삼십팔 평방미터에 칠십이 평, 건물 면적은 사백십 평방미터에 백이십사 평, 지상 삼 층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팔천칠백십칠만 구천오백이십 원의 최초 매각가로 시작해서 지금 현재 진행 금액은 사억 팔천백이만 육천 원입니다. 칠십 퍼센트대에서 진행되고 있죠. 일반적으로 가격이 실질적으로 실매매에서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깎으려도 힘들죠. 경매니까 이런 금액이 나오는 겁니다. 내부 평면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일 층에 투룸 두 세대, 이 층에 투룸 두 세대, 삼 층에 쓰리룸 한 세대. 그래서 이 건물은 다섯 세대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 삼 층에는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거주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제시의 건물은 옥탑 부분입니다. 옥탑의 슬라브 지붕이죠. 지적도를 보면 육 미터 도로입니다. 육 미터 도로에 세장형 토지라고 그러죠. 이 지역은 이 여느 주거지역과 마찬가지로 이제 일종 주거지역이고 다가구하고 다세대 단독주택 근린이 혼재한 그런 지역으로 그냥 평범한 그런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위성을 통해서 해당 물건지의 지리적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수원시는 안정된 도시죠. 모든 그 의료시설이나 학교시설, 또 편의시설, 또 교통 여건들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살기 좋은 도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교통 여건을 보면 바로 인근에 영동고속도로 동수원 아이씨가 있습니다. 또 서울 용인간 광교 상현 아이씨가 있어서 상당히 교통 여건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이동을 하거나 지방으로 이동하기가 용이한 그런 그 해당 물건지가 되겠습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입니다. 다섯 가구로 허가가 나 있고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삼십일자 이십사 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상 전혀 이상이 없는 물건이죠. 법원 경매 정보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타경 육칠사칠오고요. 감정평가에 앞서서 확인한 금액 그대로고 최저 금액도 사억 팔천백이만 육천 원에 이번에 진행되는 그런 건물입니다. 예정 매각기일 확인됐고요. 여기 뭐 청구 금액이 일억 구천구백, 한 이억여 원 됩니다. 네, 취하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기일 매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일 수원지방법원 광교신청사 백일 호 법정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 사억 팔천백이만 육천 원에 진행되는 금액이고 토지, 건물, 제시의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면적은 앞서 확인한 대로입니다. 감정평가액을 확인해 보면 토지는 평당 육백팔십사만 삼천 원에 평가를 한 금액이고요. 건물은 재조달 원가가 백오십사만 칠천 원, 평당 가격이 상당히 싸게 지금 평가를 한 금액입니다. 지금 이런 건물 새로 지으려고 그러면 평당 육백오십에서 칠백만 원 호가죠. 건설 그 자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요즘 신축 건물을 짓기가 상당히 어렵죠. 예, 반면에 이런 경매 물건을 그래서 많이 찾게 되는 겁니다. 육억 팔천칠백십칠만 구천오백이십 원이 최초 매각가로 시작된 그런 물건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권리관계 상당히 중요하죠. 여기 최선순위 설정일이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목록 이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자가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임차인 백일 호, 백이 호, 이백이 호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빠른 선순위 임차인으로서 또 확정일자도 빠릅니다. 빠른 권리를 가지고 배당 요구를 해서 자동 배당 요구권자입니다. 그래서 선순위 임차인 세 가구는 우선 변제를 받습니다. 그래서 매수인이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여기 이백일 호도 후순위라 우리 매수인이 부담할 금액은 없는데 이백일 호도 전액 배당을 받게 됩니다. 이 물건은 그래서 임차인 네 가구가 전액 배당 받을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매수인이 명도가 수월합니다. 이런 물건 상당히 깨끗한 물건입니다. 명도만 수월해도 좋은 물건으로 보죠. 그래서 해당 보증금 총액이 삼억 삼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전입세대를 보니까 여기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삼 층에 거주하죠. 인도명령 대상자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않은 거, 인수되는 권리를 말하는 거죠. 없죠. 인수되는 권리 없고 지상권, 법정지상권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물건은 임차인도 깨끗하고 또 등기상 권리도 깨끗한 그런 아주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주요 등기사항 요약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말소되지 않는 권리가 중요하죠. 토지 등기부는 너무 깨끗합니다. 여기 해당 물건은 말소기준 권리 소멸과 동시에 전부 다 말소되고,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우리가 말소 기준 권리를 확인해 보니까 요 압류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요 임차권 설정, 임차권 설정 두 설정된 권리는 전입 일자가 빠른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또 접수, 등기 접수 일자도 빠릅니다. 그래서 선순위로서 우선 배당을 받는 임차인이고, 요 임차권 설정자는 후순위 임차인으로서 역시 에, 배당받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런 임차인들입니다. 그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죠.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 소멸과 동시에 전부 소멸되는 그런 권리입니다. 해당 물건 권리 분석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의 범위, 토지 및 건물 옥탑 제시에 포함해서 일괄 매각이고요. 임차인 권리 분석, 확정일자부 우선 변제 대상 선순위 임차인 세 가구 전액 배당 받습니다. 인수액이 없습니다. 선후 임차인과 소유자 포함 전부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매수인이 인수할 금액 없습니다. 등기사항 정보 증명서상의 권리 방금 확인한 대로 매수인이 인수할 선후순위 권리 없고 전부 말소 대상 권리입니다. 가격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임대 수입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삼억 삼천만 원이 임대보증금으로 지금 확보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에 대비해서 이번 진행 차수가 사억 팔천백이만 육천 원에 이제 시작이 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단로 해당 물건지 인근 거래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월 달에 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한 건은 십이억 삼천, 한 건은 팔억 팔천, 오월 달에는 한 건이 팔억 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면적을 보니까 백사십삼 점 오 평에 백십 평이 물건은 살짝 크네요. 또 백오십이 평에 칠십이 평, 땅 평수는 똑같은데 건물이 한 삼십 평 정도 크죠. 이 정도 금액으로 지금 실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잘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요. 매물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현황입니다. 지금 해당 물건은 이 물건입니다. 인근에 있는 물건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가구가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평수가 상당히 적네요. 대지가 한 삼십팔 평에 건평이 한 육십 평 정도, 우리 물건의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네요. 바로 마주보고 있는 물건인데 육억이 나와 있습니다. 단독주택 평수들이 상당히 면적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오억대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단독 오억대, 여기도 오억대, 거의 단독주택이 오억대입니다.
그렇다고 보면 우리 물건이 얼마나 이제 가격이 좋은지 평가가 금방 나오죠. 다가구 십칠억, 십일억 팔천, 십삼억 물건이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은데 다가구는 이렇게 가격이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나와 있고 실거래 가격도 높은 금액에 거래되고 있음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살펴봤던 네이버 매물입니다. 요 십칠억에 나와 있던 거 확인했었죠. 대지가 육십구 평에 건평이 백삼십팔 점 오 평입니다. 우리 물건하고 거의 비슷하죠. 확인 한번 해보세요. 십칠억에 나왔습니다. 또 십일억 팔천에 나온 매물이 나온 거는 육십칠 평, 대지가 백삼십구 평, 우리 물건하고 거의 비슷하죠. 또 요 하나는 십삼억은 대지가 오십 평에 구십구 점 오 평, 우리 물건보다 상당히 작습니다. 자, 에, 국토교통부 실거래 가격하고 지금 네이버의 매물 가격이 거의 비슷한 거래로 지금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인근에 나와 있는 그 단독주택 매물 현황을 확인했습니다. 매물 금액 잘 평가하고 분석을 해서 아, 필요하신 분들 합리적인 금액으로 낙찰받기를 기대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